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양말목을 활용한 티매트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직조틀을 이용해서 만들기를 할 텐데요. 먼저 직조틀 구멍에 목다보, 나무 기둥을 끼워줍니다. 헐거울 경우에는 목공풀을 발라줍니다. 나무를 끼우는 동안 양말목에 대해 말해보면, 양말목은 양말을 만들 때 꼭 생기게 되는 폐기물을 말합니다. 요즘 버려지는 양말목을 활용해서 여러가지 생활소품을 만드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오늘 선생님과 양말목으로 티매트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직조틀이 완성되었는데요. 직조틀에 양말목을 이렇게 한 줄씩 끼워줍니다. 차례대로 한 줄 한 줄 천천히 끼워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양말목을 다 끼웠다면 이제 반대편의 양말목도 끼워줍니다. 여기서 끼울 때 중요한 점은 위아래로 교차되게 끼워야 된다는 겁니다. 선생님이 끼우는 모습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합니다. 이렇게 위로 끼웠다면 아래로 끼운 다음에 다시 위로 끼웁니다. 이렇게 교차되게 위아래, 위아래 번갈아 가면서 끼웁니다. 선생님도 처음에 끼울 때에는 조금 힘들었는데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끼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그리고 중요한 점은 첫 줄을 이렇게 위아래로 교차되게 끼웠다면 두 번째 줄은 아래 위로 교차되게 끼웁니다. 위에와 반대로 교차되게 끼워주면 됩니다. 만약에 첫 줄을 위아래로 끼웠다면 두 번째 줄은 아래 위로 교차되게 끼웁니다. 이해가 잘 되지 않는다면 선생님이 한 장면을 잠시 멈춘 뒤 우리 친구들이 살펴보도록 합니다. 첫 번째 줄을 위아래로 했다면 밑에 줄은 아래 위, 아래 위 이렇게 끼웠습니다. 세 번째 줄을 끼울 때에는 첫 번째 줄과 똑같이 하면 됩니다. 두 번째 줄과는 반대로, 그리고 첫 번째 줄과는 똑같이 하면 됩니다. 이렇게 첫 줄을 위아래로 했다면 두 번째 줄은 아래 위로 넣고 세 번째 줄은 다시 위아래로, 네 번째 줄은 아래 위로 넣습니다. 이렇게 끝까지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화면으로 보기에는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우리 친구들이 직접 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규칙만 잘 이해하면 우리 친구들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끝까지 집어넣고 나면 이제 매듭짓기를 합니다. 화면을 자세히 보세요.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양말목을 이렇게 뺍니다. 그리고 구멍을 만든 뒤 두 번째 양말목을 이렇게 이 사이로 넣습니다. 이 두 번째 양말목 구멍을 이렇게 만든 뒤 세 번째 양말목을 이 사이 구멍으로 넣습니다. 그리고 이 세 번째 양말목 구멍을 만든 뒤 네 번째 양말목을 이 사이에 넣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이렇게 구멍을 만든 뒤 양말목을 이 구멍 사이로 넣고 이 구멍에 또 다음 양말목을 넣습니다. 그리고 또 구멍을 만든 뒤 이 구멍에 다음 양말목을 넣습니다. 또 구멍을 만든 뒤 다음 양말목을 넣습니다. 이렇게 계속 반복해 줍니다. 이렇게 넣으면서 우리 구멍을 절대 놓치지 않도록 손으로 꽉 쥐면서 하도록 합니다. 하다가 놓치는 경우가 없도록 우리 친구들 꼭꼭 잡고 합니다. 마지막 구멍까지 양말목을 넣고 나면 이렇게 티매트가 완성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마지막 양말목은 한 바퀴를 돌려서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서 빼어 고정시켜줍니다. 쭉 당겨줍니다. 그리고 양말목을 이렇게 옆으로 쭉쭉 펴주면 양말목 티매트가 완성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어떤가요? 조금 어려워 보일 수 있겠지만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반복적인 것이 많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한번 해보세요. 그럼 안녕!